한국 잉어빵. 어, 한국 저기 있다. 잉어빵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잉어빵이에요, 잉어빵. 오빠, 우리 잉어빵 먹어요.
어, 잉어빵이에요.
야, 우리 잉어빵은 잉어빵 하나씩 들어볼까요?
아, 잉어빵 먹을까?
아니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나오잖아. 용감한.
용감 형사들. 아,
내가 얼마나.
어, 이거 써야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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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좀 해주고 가.
네, 야, 저 잉어빵 좀 먹을게요.
아, 예.
아홉 개 주세요, 아홉 개.
오케이. 유 이천 원.
통 크시다.
네.
이천 원.
네.
육천 원.
예.
됐다, 됐다, 육천 원.
내가 세 개 더.
어머! 아, 그러면은 이천 원만 주세요, 이천 원. 아니, 이천 원만 주세요. 됐어. 아, 이거 너무 많이 줬어.
너무 많아요.
아예 사장님 너무 많이 주셨어, 이거.
와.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하수가 왔어?
아, 안녕하세요.
네.
정선에서 우리를 이렇게 그냥, 어? 여기 미주, 우재, 진주 다 왔어요.
어, 그랬어.
그랬어. 아니, 그랬어가 아니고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한 야,
여기 있어요. 야, 근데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
형, 어때?
아니, 사장님 감사해요.
맛있어.
음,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형, 그만 주세요. 아니, 이거 다 꺼내면 어떡해요.
너무 맛있어요.
예, 예.
아, 너무 맛있다.
요즘에 오일장 사람 많이 와요?
아, 그럼.
아, 여기 많이 오죠. 아, 근데 여기 정선 여기 지금 민둥산 역 여기를 처음 와보는데, 야, 너무 이쁘네요, 마을이.
사장님, 근데 산 이름이 왜 민둥산이 됐어요?
여기, 여기, 저기가 민둥산 이게 산이잖아.
네.
그러니까 민둥산으로 이게 지은 거야.
야, 야, 아, 예, 말.
말 되지?
사장님, 사장님도 잘 모르시네.
괜히 물어봤어. 모르지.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네. 어.
여기 산 정상에 나무가 없어서 민둥산이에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네.
아니, 식사도 안 하시고 배고프시겠네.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게 강원도 전병이라는 거.
전병.
예. 아, 지금, 조금 해놓은 것도 있는데 지금 만들게.
미치겠어요, 지금.
아, 진짜요?
내 우리 집에 와서 손님을 대접할 건 난 그거밖에.
그래, 저희 배는 미친 듯이 고픈데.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도와줄 거 없어요.
아니, 와서 또 대접만 받으면 안 되지. 어, 이거 뭐?
와, 이거.
아, 그때 여기 여기잖아.
여기, 어디, 어디,
진영,
아.
여기서 진영 피디 갓김치 꺼내주셨잖아.
여기 와가지고
네.
아, 그게 여기였구나.
어, 집이 되게 포근하다.
아, 그러네.
부엌도 따뜻해, 바닥이.
우와.
어, 전병.
배고
아, 만드신 거예요?
많아, 여기, 여기, 여기 방이 있어.
만들고 있잖아.
어유, 전병을 왜 이렇게 많이.
네.
먼저 배고픈 사람 이거 찌고 하나씩 잡숴봐.
아,
아, 그래.
아, 이거
너무 고파갖고.
와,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요.
처음 보니까 내가 이렇게 뭐 잡숴보라는 거야.
아우, 얇네.
음. 음.
와.
야, 맛있어.
형, 우리 그 복어나 만두 그 안에 그, 그 소랑 맛이 비슷해.
그 안에 어, 어.
그 진짜 맞아.
그 느낌 나.
이것도 갓 들어간 거 아니에요?
들어가야 해요. 우리, 예.
그죠?
이게 진짜 정확히 정선 스타일이었나 보다, 진짜.
여기는 이제 두부하고 돼지고기만 들어가면 만두.
야, 신기하다.
음.
야, 신기하네. 이게 그 할머니 만두가 정선, 강원도 정선 스타일이구나.
와. 정선 정선 스타일.
와.
약간 진짜 푸근한 고향의 맛이야, 고향의 맛.
옛날에 옛, 옛날 정선 시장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어, 어, 어.
<laughs> 나는 내가 다 농사 지은 거잖아요.
아.
참깨, 참깨, 들깨, 뭐 이거 다 농사 지은 거지. 내가 한 게 더 맛있어.
아, 그럼요. 훨씬 맛있어요. 시장보다.
약간 진짜 할머니 댁에 온 것 같아.
맞아요.
응.
다르다.
재미있어요.
그래서 내가 썰어서 접시에 차려줘도 되는데 이 맛으로 먹으라고 이걸 다 줬잖아.
아, 네.
재미로. 어.
아, 아 너무 귀여우셔.
러블리하시다.
그리고 아 이거 사장님이 하신 곤드레밥하고 수육. 아 이게 만두하고 막 이거.
이거, 이거.
이 곤드레밥 그렇지 않아도 나물에서 하셨다고 그러더라고 이거.
그거 민둥산 곤드레.
아
일단 앉을까요? 우리가 앉아야.
예, 요 놓고 잡숴, 덜어 잡숴.
일단 앉으세요. 이거 다 못 먹어요.
아니 밥 엄청 많이 하셨네요.
나중에 손자 집에 가려고 그러면 뒷목 잡잖아. 어딜 가. 어딜 가 더 먹어야지.
아유, 저.
누나, 누나, 물 있어요? 물? 물 있어요? 물?
왜 저래?
아 나 저거 진짜. 아 나 진짜 저, 야 아니 저거 어디서 배운 거야?
대단하다, 대단해.
우리
누나, 내 오늘 집에 안 간대.
어, 좋아요. 결명자 눈에 좋잖아요.
어.
결명자는 없어서 못 먹죠. 자, 이렇게 해서 가져갈게요. 자, 여기 물도 그냥 물이 아니라 이 결명자.
아.
어, 얼른, 얼른 드세요, 얼른.
그 저희 다 같이 잘 먹겠습니다라도 한번 크게 외칠까요?
예, 자 우리 그 나여사님의 건강과 행복을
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이게 저 나여사님하고 슈퍼 사장님 전 여사님이 함께 이렇게 좀 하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아, 잠깐만 이거 저, 이거 달래 달래장에다가 해가지고.
아니, 많이 넣으면 짜대요. 조금 넣어요.
아, 조금 넣어요?
예.
그래.
음.
곤드레밥 많은데 어머니가 만든 이거 고추장에 만든 달래장에다 이거 이거 좀 먹더래요.
아, 너무 맛있어.
네, <laughs> 먹더래. 가운데 가운데 말하는 그런 줄 아는데요.
짜증나 말투.
<laughs> 내가 이거 먹겠네.
어, 먹겠네.
음식점에서 파는 곤드레 그 그게 아닌데?
음. 배추국이 진짜 할머니 집 가야 먹을 수 있는 배추국인데.
그리고 또 정선 스타일인 거잖아요, 지금.
네.
아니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요? 뭐 이게 뭘 넣은 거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거 슈퍼 사장님이 해주신 거야, 수육.
나물이 얼마나 맛있어? 고기 맛이 나.
야, 수육을 먹어라.
야, 이거지.
수육 하나만 여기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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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넣어주세요.
이경아, 김치에다가.
아, 너무 맛있어.
김치에 곤드레밥에 고기 삼합.
아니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요?
아, 맞아. 사실 눈물을 달라 그래.
아니 이거 배추국 왜 이렇게 맛있어요?
아, 진짜 건강하다, 그치?
이 수육이 아 너무 맛있어 이게. 미주 씨 교대해드릴게.
어, 저 이거 너무 잘하는 거, 저 소질 찾은 것 같아요.
아, 잡사봐. 아, 잡사봐.
여기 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미주 씨.
야, 누가 뭐야?
야, 너 잘했다.
처음에도 잘하네. 야.
잘한다, 요.
잘하죠?
야!
나, 나 시집만 가면
야, 미주야, 너 잘한다.
광규형 또 드신다, 고기. 와.
야, 광규.
와. 입 터졌어, 입 터졌어.
야.
파이팅 하시네.
아니 곤드레밥은 좀 싸가.
그래.
어.
먹어, 미주야.
곤드레밥 좀 여기 광규형 혼자 사시는데 좀 싸가도 될까요?
그래야죠.
카메라 없을 때 얘기해야지.
아니, 카메라 없을 때 가져가면 좀 훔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괜찮아요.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야, 제 가래떡도 진짜 좋아하는데.
네. 하나씩 드셔보세요.
가래떡.
나도 가래떡 진짜 좋아하는데.
드세요. <laughs> 많이 드세요.
아우, 너무 맛있다.
미주님.
하나씩 잡숴봐.
드세요, 드세요, 빨리.
음.
하나씩 잡숴봐.
야, 떡도 이렇게, 이렇게 또 올망졸망하게 귀엽게 생겼냐. 이거 딱 유재형 생각나네. 와.
일단 뭐든 먹을 게 여기 오잖아.
네.
그러면 진용이한테 가.
우리 손주.
맞아, 계속 손주랬어.
아, 저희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저기 메밀 그거 전병 해주셔가지고 그거 맛있게 먹고.
네. 원래 메밀 전병 참 잘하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잘하시네.
너무 잘해. 음. 맨날 집에서 맛있게 구워가지고 우리 집에 짜나 안 짜나 맛봐라 이러면서 또 갖고 와서 오셨더라고.
가족이네, 가족이야. 그냥 동네 전체가.
가져 먹으라고 계속 갖다 줘.
언니 안 남았어요 메밀전병?
아이, 구워야 돼.
구워야 돼.
구울 시간이 없어.
구우면 절 줘요.
네.
줘요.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